예, 안녕하십니까. 주라미스입니다. 이번에는 공허유산 캠페인 금단의 무기 미션에서 마스터 업적인 자유이용권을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업적 자체는 그냥 미션을 11분 안에 클리어하는 타임 어택이거든요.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일단 부대는 그냥 이 미션에서 암흑기사를 주로 쓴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 아무렇게나 하시면 됩니다. 아이어 복수자를 써서 버그를 이용해서 좀 빠르게 클리어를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일단 정식적으로 공략을 하려다 보니까 그냥 네라짐 암흑기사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둔의 창 설정이 조금 중요한데, 이 미션을 진행하다 보면은 역장이라는 게 길을 막고 있거든요. 파수기 역장 말고요. 그냥 말 그대로 벽 같은 건데, 이게 주위에 있는 수정탑을 파괴하면은 길이 열립니다. 이 수정탑을 파괴하는 방법이 세 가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태양의 창으로 파괴를 해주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역장 주위에 불사조들이 있습니다. 불사조가 얘들이 중력자로 띄워주면은 그러면은 뒤쪽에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서 추적자로 넘어가서 파괴를 해도 되는데, 근데 아무래도 타임 어택 미션이다 보니까 이 방법은 좀 꺼려지긴 합니다. 태양의 창으로 파괴하는 거는 어떤 변수가 있어도 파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돌아서 가면 되는데, 이것도 타임 어택 미션이다 보니까 써먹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태양의 창을 일단 써주시고 남는 건 그냥 알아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일단 시작하고 그냥 <clears throat> 가스 모이면 바로 암흑성소 지어주시면 됩니다.
분해 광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광선이 보관소를 파괴하기 전에 보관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 연결체 외곽에서 탈다림 병력이 결집하는 게 감지됩니다. 공격에 대비해야 합니다. 잠깐, 파수기들이 여기에 버려져 있습니다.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파수기는 주위에 있는 전사들의 보호막을 복원해줍니다.
네, 카락스 말이 많아서 말할 타이밍을 놓쳤는데, 이게 아둔의 창에서 건설시간 감소를 몰빵해주시면은 그러면 얘들이 오기 전에 이미 암흑성소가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막기가 좀 더 쉬워져요. 먼지 같은 팁이었습니다.
뭐 백인대장을 좀 잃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쓸 일이 없어서. 일단 암흑기사 하나 뽑은 거 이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자, 됐습니다. 우리 관문에서도 파수기를 소환할 수 있게 손을 좀 봤습니다.
이쪽에 광물이 있으니까 먹어줍시다. 그리고 관문을 하나 지어줍시다. 암흑기사 하나 더 뽑아주시고요. 자, 이제 얘들로 앞쪽에 광자포 있는 거 부숴줍니다. 뭐 캠페인 암흑기사가 워낙 좋아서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알아서 잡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흑기사만 남기시고 다른 애들은 그냥 다 집에 보내주세요.
기지의 과학자들이 태양석 원석을 보관하고 있었나 봅니다.
이쪽 앞에 병력이 있긴 한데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가능하면 그걸 입수해야 합니다.
이쪽에는 광물이 있습니다.
탈다림의 역장이다.
자, 이쪽에 뒤에 수정탑 보이시죠?
길을 확보하려면 역장의 동력원을 찾아 파괴해야 한다.
동력원 여기 보이시죠?
훌륭합니다. 태양석을 확보했습니다.
이게 태양의 창 쓸 때 잔상이 딱 보이거든요? 이거를 참고하셔서 타겟팅을 하시면 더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길이 열렸죠? 그리고 이쪽에 광물 먹어줍시다. 자, 암흑기사 총 6개 모였으니까 길을 뚫어줍시다. 이제
우리 병력들이 분해광선 가까이에 있습니다.
얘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무시하세요.
광선에 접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 갑시다. 이쪽에는 그 detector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 앞에 가는 길에도 그 광자포가 있어가지고 볼 수가 있는데 파수기로 어그로를 끌어줍시다.
아, 파수기를 더 발견했습니다. 바로 활성화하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단순 스플이 아니라 그냥 암흑기사도 공격을 받고 있거든요 지금.
신관이시여, 탈다림 함대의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다수의 수송선 신호가 시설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좀 중요합니다. 이제
차원 분광기,
일단 이쪽에 광자포가 좀 이따가 쭉 깔릴 거예요.
알라라크가 시설의 옛 방어병력을 활성화하고 있다. 그걸로 우리를 상대하려는 거야.
자, 요쪽에 뒤에 그 지금 수정탑이 표시된 거 보이시죠? 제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광자포랑 같이. 위쪽에 광자포가 또 있으니까 조심을 해주시고요. 요쪽에 앞쪽에 그 역장이 있었는데 지금 열린 겁니다.
공격 오니까 암흑기사 뽑아주시고요. 뭐 요정도면 충분히 막습니다. 이제 일단 태양의 창 마나가 다시 찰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아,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까지 블리자드 미션들은 요렇게 지름길 같은 게 있을 경우에는 그냥 지름길이 말 그대로 병력 충원을 좀 더 편하게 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지름길이었지, 이렇게 미션 자체를 빨리 달성하라는 의미에서 지름길은 잘 없었습니다. 블리자드의 뭐 나름의 트릭이죠. 가령 이번에 공허의 유산 프롤로그 미션에서도 그냥 말 그대로 병력 충원을 위한 그런 거죠. 아, 애매하게 안 닿네. 뭐 다을이라 믿고 해봅시다. 자, 수정탑 두 개 있던 걸 다 부셨습니다. 들어갑시다. 뭐 참 쉽죠? <laughs>
접속 중입니다.
네, 이렇게 자유이용권 업적 달성 끝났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마지막에는 수정탑 보이는 거 하나만 부수고 그 다음에 거신도 그냥 아둔의 창으로 같이 부숴줍니다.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략 이상 마치겠습니다.